남씨님하고 두 번째 폐가에 왔어요. 이거 뭐 모텔 건물이었나? 아니 여기를 와, 일단 저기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이거 그건데? 이거 그거예요. 그 건축 패드 하시는 분들 그 도면이나 뭐 삼각대 그 넣고 다니는 도면 통일걸요? 아님 말고. 여기 방치된 지 되게 오래된 것 같은데 아씨, 시체 있는 거 아니겠지? 와, 이거 롤러브레이드. 네, 나 때는 롤러브레이드가 아니고 롤러스케이트였어. 그 바퀴 4개 달린 거. 네, 곰팡이가 많이 펴있네요. 여기 아름다운 그림이 있고, 병풍인가? 사람 지나간다.
아니, 노숙자가 와서 자고 갔나봐. 휴지는 국룰이지. <laughs> 예, 엄청, 예, 건강하셨던 분 같아요.
왜요?
엄청난 휴지가 있습니다. 달력은 2018 달력이, 2018년도까지 달력이 있네요. 예. 어이씨, 저거 봐. <laughs> 나 뭔가 했네, 씨, 저거. Nothing.
Nothing.
왜 나무가 이렇게. 이런 도심 밀집 지역은 밤에 와서 찍기가 좀 그래요. 후레쉬를 켜고 다녀야 되는데 도심 한가운데서는 불빛이 밤에 너무 잘 보이잖아. 야, 쓰레기 엄청나네. 예. 여기는 옥상으로 가는 길인가 봐요. 네, 여기는 옥상이고, 예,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. 내려갈게요.
와이씨.
아, 내 눈! 아, 내 눈!
네, 여기까지만 찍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